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단답한 김깡통입니다. 예. 오늘 장이 많이 좋습니다. 예, 보시면은 계좌가 일단 나스닥이 2.3%나 오르고 있고요. 예, 다우존스도 1%, S&P 500 1.3%, 예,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4.3% 오르고 있습니다. 야, 이건 뭐 그냥 날아가고 있습니다. 예, 예, 그렇게 돼 있고, 제 계좌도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제 27% 밑으로 내려가고 있고요. 예, 많이 복구했습니다. 원래 마이너스 거의 5천만 원 나다가 주말까지만 해도 거의 마이너스 5천만 원이었거든요. 지금 1,400만 원 정도 올라갔네요. 올라갔고, 아이렌이, 예, 난리 났어요. 아이렌이 지금 13% 가까이 14% 오르고 있는데, 아이렌 제가 주말에 많이 사고 싶다 그래서 좀 많이 샀거든요. 한 방에 좀 많이 저거 하고 있었는데 지금 거의 본전 왔습니다. 예. 하루 만에 거의 본전 왔어요. 지금 마이너스 5% 이제 거의 양전 직전이고요. 그래서 제가 주말에 이거 원래 얼마 없었는데 1,800만원치, 한 1,900만원치 사놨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이렌 모으고 싶다고 계속 얘기하면서 좀 많이 샀거든요. 하루 만에 있고, 여기서 좀만 더 올라주면, 그럼 뭐 지금 아이렌 위치 보시면은 오른다 해도 아직 여기란 말이에요. 만약에 전고점까지 가면은 상당한 수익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수익이 상당해질 것 같고요. 올라가면 기분 좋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아이렌. 예, 그렇고요. 그리고 뭐 비트마인, 예, 비트마인 또 지금 11% 오르거든요. 11% 오르면 이게 두 배짜리 들고 있는데 워낙에 <laughs> 마이너스가 심해가지고 이거는 물을 안 태웠거든요. 근데 오늘 좀 많이 오르네요. 일단 떨어지면은 또 조금씩 추가하면서 조금씩 하는 편이라, 예, 너무 무리는 안 하는 걸로, 예, 그렇게 돼 있고, TQ 오늘, 예, 잘 오르고 있죠. 예, 7% 가까이 올라가지고 거의 본전 가까이 됐고요. 로켓랩 지금 이제 2.7%, 좀 미미하긴 한데 제가 비중이 제일 큰 게 로켓랩이거든요. 지금 마이너스 35%, 오늘 올라도 마이너스 35%, 아직 멀었습니다. 예. 좀 많이 좀 올라줬으면 좋겠고요. 올라주면은 뭐 어차피 되겠죠. 그리고 쏙술도 보면은 지금 12% 오르는데, 와, 진짜 무섭습니다. 이게 이렇게 오르는구나. 아, 진짜 대단하네요. 예, 네. 좀 가면은 좀 뭐 마이너스 지금 7%니까, 예, 위로 가면은 수익도 좀 나겠죠. 근데 비중이 TQ나 쏙술이 크지가 않아요. 예, 크지가 않아서 별로 재미는 없고요. 그리고 BITX, 예, 오늘 6% 정도 오르고 있고요. 다 아주 좋습니다. 예. 이더리움도, 예, 10% 오르고 있고요. 이더리움 많이 오르네요 오늘. 하, 진짜 죽을 만큼 죽었습니다. 예, 죽을 만큼 죽였고, 좀 올라줘가지고 위로 좀 잘 가줬으면 좋겠습니다. 드디어 저도 지금 마이너스 이제 28%니까 좀만 올라주면 기분 좋게 상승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그리고 블록스도 뭐 오늘 8% 가까이 오르고 있습니다. 블록스 제가 좋아하는 배당주 계속 놓고 있었는데 지금 뭐 떨어질 때마다 물 조금씩 태우고 있거든요. 마이너스 27%인데 잘 올라가주면 좋겠습니다. 아유. 뭐 이렇게 해서 제 계좌 그래도 많이 마이너스 감소했고요. 지금부터 이제 올라가주면은 올라가더라도 조금씩 계속, 제가 소량 단타 치고 있거든요. 단타 치는 걸 계속 쳐가지고 올라갈 겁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이제 좀, 이제 현금이 1,500밖에 안 남았어요. 1,500밖에 안 남았는데 요것도 봐가지고 이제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또 매수하면서 올라갈 테니까. 진짜 지난주까지만 해도 죽을 맛이었는데 그나마 조금은 숨통은 튀어주네요. 숨통은 튀어줘가 다행이고, 개인적인 생각으로 나스닥 기준으로 봤을 때 나스닥 이제 이렇게 하면은 5% 저건데, 만약에 나스닥이 이게 잘 치고 올라가 가지고 여기서 전고점 근처 간다, 레버리지는 조금 더 줄이는 게 낫겠죠. 그죠? 레버리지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줄이는 게 낫고, 지금 이렇다고 해서 막 추격 매수 막 그거 하는 거는 그렇게 권하고 싶진 않고요. 떨어질 때 매수하는 걸 또 추격 매수로 막 하는 거는 권하고 싶지 않고, 비중 항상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말할 수 있는 거는 비중밖에 없습니다. 비중 잘 지키면은 나중에 어려운 일 있어도 또 다 좀 커버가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비중 잘 지켰으면 좋겠고요. 이번 하락을 느끼면서 또 한 번 느꼈습니다. 주식은 진짜, 주식은 조심해서 해야 된다. 무조건 조심하는 게 최고다. 이렇게 또 느꼈거든요. 이번에 위에서 잘 팔고 밑에서 조금씩 잘 잡는다고 잡았는데도 또 이렇게 됐는데, 이번 기회에 또 한 번 또 느껴가지고 앞으로 매매를 좀 더 신중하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까지 좀 잘 올라줬으면 좋겠고요. 저도 이제 평가 금액이 거의 1억 가까이 다시 복구했는데 잘 돼가지고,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영상 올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, 아니, 내일 아침이 아니라 내일 오후에 영상 올릴게요. 지금 이제 일이 이제 끝나가지고 자야 되거든요. 자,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. 포기하지 않으면은, 손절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다 돌아옵니다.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나중에 존버해가지고 다 수익 냅시다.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이제 수고들 하세요.